생존 우선순위 Survival Priority 2025년 12월 20일자 진행합니다. 1.25 배속을 보시기 바라고요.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의 편집 내용들입니다. 369 2026년 말띠해를 맞이하며 369라는 말이 언뜻 느낌이 와가지고 수비적인 그런 비교를 한번 해봤습니다. 369를 더하면 18, 18이 되죠. 이거를 다시 1 더하기 8을 하면은 9가 됩니다. 그 12간지가 <clears throat> 12년 만에 돌아오죠. 우리가 12살이 됐을 때 이제 내년이 말띠인데 24살 때 요거를 더하면은 3이 되죠. 2 더하기 4는 6이고 세 번째 36세가 됐을 때 9가 됩니다. 48세가 되면 1 더하기 2는 4 더하기 8은 10이니까 12 더하기 1 더하기 2는 3, 6은 60은 6 더하기 0는 6, 72는 9. 제가 요거 파란 거를 한 것은 요게 이제 제가 이 만, 우리 이제는 뭐 만으로 다 하니까 제가 12갑자를 이제 6번을 지나왔습니다. 내년에 이제 72세가 되는 거죠, 만으로. 369, 369 우리가 그런 놀이가 있는데 이게 뭔가 369가 동양사상 음양오행하고 아주 관계가 깊다고 하네요. 저는 뭐 음양오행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이게 또 7회차 12간지기 7회차에 가면은 84세가 되는데 요것도 3이 되죠. 그 다음에 8회차를 가면은 96, 요것도 6이 됩니다. 9 더하기 6은 15, 1 더하기 5는 6, 108, 9번, 12간지를 9번을 가면은 9, 369, 369, 369가 됩니다. 이 8회차, 9회차까지는 저도 못 갈 것 같아요. 느낌상. 이 노란 색깔로 표시하는 게 요 언제 어딘가 좀 하늘이 불러주실지 어떨지. 참, 그래서 그동안에 뭐 했나 이런 생각도 납니다. 그러면 6이라는 숫자가 순조로움, 흐름 좋아, 요렇게 이제 나타나네요. 제가 AI한테 물어봤어요. 그래서 뭐 이런 뭐 중국식 철학이라고 그러는데 이게 뭐 음양오행이 꼭 중국 거라기보다는 어쨌든 그래서 그 3일할 때가 한참 잘할 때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제 세 번째 차 맞을 때가 한참 돈을 벌 때, 이제 시작할 때, 48세가 될 때가 이제 흐름 조화가 돼 실천을 해서 이제 일반 사람들이 어떤 사회의 지위를 차지하고, 60세에 우리가 그 은퇴하기로 했는데 요즘 요 50 언저리에서 미리 잘라버리니까 이게 음양오행설을 인간 사회가 막아버리는 꼴이 돼버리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50세 초에 그 회사를 관두고 지금까지 이렇게 됐으니까 한 20여 년 어떻게 세월이 지나왔는지 다른 때도 얘기했지만 이제 야생의 늑대로 돌아가자 제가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어쨌든 이상 실천 결과, 구는 결과를 어떤 그 과실을 맺는 그런 거다. 그래서 이 4회차부터 다시 시작하고 지금 저도 72세가 되면 뭔가 이루었어야 되는데 뭘 이뤘는지 뭐 내세울 만한 게 없어요. 그렇다고 이제 84세가 될 때까지 뭔가 또 시작하냐 하면은 이제 죽음을 맞으러 가는 시작일까요? 그래서 이 108번뇌가 왜 108번뇌인가 했어요. 108세가 될 때까지 살아봐야 108번뇌를 극복한다는 것으로 이해하기로 했습니다. 72에서 9에서 3으로 다시 이상을 시작하는 기분으로 새로운 인생을 좀 이제 6회차까지 살았으니까 세상을 좀 더 관조하고 좀 그렇게 봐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고령 세대여 늑다리 꼰대 소리 듣지 말고 이제 369로 시작하는 게요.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서기를 쓰는데 서기는 더하면은 숫자적으로 1분이 되질 않습니다. 요게 10이니까 1 더하기 0는 1이다 이거예요. 차이가 우리 단기하고 2333년인데 요걸 더하면은 2가 됩니다. 11이 되니까 1 더하기 1은 2. 단기 4359년 4, 3, 7, 12, 21 이죠. 2 더하기 1은 3. 1, 2, 3. 그래서 3으로 시작되기 때문에 내년이 그렇기 때문에 단기를 써야 될 것 같아요. 단기. 그런 생각도 들어가네요. 재밌죠? 수비적인 어떤 그런 생각을 해보니까.
일본은 핵 보유해야 한다고 비공식 취재 견해 보도. 블룸버그 12월 19일자입니다. 다카이치 사나에 정권에서 안전보장 정책을 담당하는 관저 관계자가 일본의 핵무기 보유가 필요하다는 견해를 나타냈다고 교도통신 등 보도사들이 18일 보도했다. 기존 정부의 일본 정부의 입장을 벗어나는 발언으로 국내외 파장이 예상된다. 교도통신에 따르면 관저 관계자는 기자단의 off the record를 전제로 한 비공식 취재에 대해 나는 핵을 가져야 한다고 생각한다고 말했다. 한편 현실적이지 않다는 견해도 언급했다. 유일한 전쟁 피폭국인 일본은 핵무기를 갖지 않고 만들지 않으며 반입시키지도 않는다는 비핵 3원칙을 국시로 삼아왔다. 이번 발언은 대만 유사시 총리의 국회 답변에 반발하는 중국이 일본 비판을 펼치는 가운데 나온 것이어서 추가 반발도 예상된다. 정권은 핵의 취급을 포함한 안보 정책에 관한 방침에 대해 설명이 요구된다. 정부 관계자의 핵 보유 발언을 둘러싸고 오부치 게이조 정권 때인 1999년 자민당과 연립정권을 구성한 자유당의 니시무라 신고가 핵무장 발언으로 방위 정무차관을 경질한 사례가 있다고 교도통신은 보도했다. 어저껜가도 우리나라가 지금 핵무장하지 않느냐는 것으로 일본 쪽의 뉴스가 나왔었는데, 한국 보수 우익이 미국 우선주의에 대한 대가로 한일 모두 핵무장론이 다시 수면 위로 올라오고 있다. 이것에도 한일 협력은 필수적이다. 한국 보수나 일본 보수나 이것은 같은 모양새다. 다카이치가 일중 대립각을 만들어내는 이유도 된다. 일본 언론은 한국이 추진하니 일본이 뒤떨어져서는 안 된다는 취지의 기사도 있었습니다. 핵을 맛본 자만이 핵의 무서움을 안다고 볼 수 있겠죠. 중국의 위압 비난 미 상원 일본 지지 초당적 결의안 제출. 마치 사토시가 12월 19일 매일신문에 보도를 냈습니다. 일본과 중국의 관계 악화로 미국 연방의원들로부터 일본을 지지하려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다. 상원의 공화민주 양당의 의원은 17일 트럼프 미 정권에 의한 일미 동맹의 지지를 재확인하는 결의안을 제출했다.
하원에서도 민주당 의원들이 8일 트럼프 대통령에게 일본에 대한 지원을 강화하라는 서한을 보냈다. 그 다음 미국에 의한 대일 방위 의무를 규정한 일미 안전보장조약 제5조의 흔들림 없는 약속이나 오키나와현 센카쿠 제도를 적용 범위로 하는 것을 재확인한다고 했다. 또 8일에 서한은 하원 외교위원회 동아시아 태평양 소위원회의 아미벨라 의원, 민주 등이 트럼프 씨에게 보냈다. 미 정권은 트럼프 씨가 미국은 강고한 일미 동맹을 견지하면서 중국과 양호한 협력 관계를 유지하는 입장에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다. 미 백악관의 레빗 대변인이라고 말하는 등 대중 배려를 번지게 하고 있다. 중국과의 통상교섭에서의 악영향을 피하려는 목적이 있다고 보여진다. 자, 그 행정부하고 국회하고 그 국회 양당이 상하 양원에서 요거 짜고 치는 고스톱을 하는 것 같은, 겉으로는 중국의 유화책을 쓰지만은 실질적으로는 아닌 것 같은 그런 거죠. 중앙아시아 5개국 정상 일본 방문 자원 분야 사람 만들기 협력. 12월 19일입니다. TV 아사히 뉴스입니다. 다카시 총리는 19일부터 중앙아시아 5개국 대통령을 초청한 첫 정상회의를 갖습니다. 정부 관계자는 지난 1년 사이 주요 광물 중요성이 달라졌다고 지적하며 자원이 풍부한 중앙아시아 각국과 연계를 심화시키는 의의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다카시 총리는 19일 저녁 만찬에 앞서 18일 카자흐스탄 대통령과 회담을 갖고 자원 분야 협력을 확인했습니다. 한편 일본은 중앙아시아에서 지역 특산품을 만들어내려고 약 20년에 걸쳐 지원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유목민이 키운 양털로 만든 펠트 인형 등 일본이 지원해온 중앙아시아의 지역 산업 상품입니다. 키르기스스탄에서는 JICA와 무인양품이 협력하여 양모 펠트 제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또 작년에는 카자흐스탄, 타지키스탄으로도 확산되고 있어 현지에서의 여성의 지위 향상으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외무성 간부는 도산국의 거액의 융자를 하는 중국을 염두에 빚으로 하지 않는 사람 만들기 지원이 일본의 강점입니다라고 말해 관계 강화를 도모하고 싶은 생각입니다.
참 이거를 보면은 미국도 일본도 중앙아시아 스탄 5개 국가들을 초청하여 협력을 강화하는데 한국은 환빠 위소로 한국의 고대 중앙아시아와의 친연성을 스스로 문을 잠그고 자빠졌습니다. 특히 기독 또는 보수 우익들이 그렇습니다. 만주 고토 회복은 우리가 아닌 일본이 차지할 것만 같은 심히 우려됩니다. 그런데 일본 뉴스에서도 직접 만나는 사진이라든가 이런 거를 크게 나타내진 않았고, 또 미국이 그 스탄 국가 5개국을 초청해서 저녁 만찬을 할 때도 간단하게 사진 한 장만 게재했었는데, 내일 또 실질적으로 19일부터 정상회의를 가지니까 각각 어떤 그 회의 모습이 찍힐지 또 보도가 어떻게 될지 매우 궁금증을 자아내는데, 특히 이번에 그 우리나라 환단고기 위서 뭐 운운 그런 것들로 인해 가지고 고대로부터 그 아니 김용옥 도올 김용옥 선생도 유대 성서 구약 성서하고 그 다음에 그 환단고기하고 일본 서기도 다 유사한 게 다 써 있는데 그게 왜 위서냐 이런 생각도 들어가고, 어쨌든 스탄이라는 말이 이게 땅이죠. 그 훈민정음에 스땅 이렇게 돼 있습니다. 땅을 삼성으로서 초성, 중성, 장, 저기 종성으로 이게 이제 그쪽에서는 발음이 이제 스탄이 돼버렸고 우리는 땅이 돼, 그 차이뿐이는 없습니다. 이게 뭔가 고대로부터 친연성이 있는데 우리나라는 이게 일본은 그렇게 스탄 국가들을 불러들이고 참 친해보자고 지금 그러고 있는데 우리 애들은 뭐하고 자빠졌는지 모르겠어요. 안타깝습니다. 11월 소비자 물가 3% 상승, 식량 전기료 급등, 총무성, 지지통신경제부 12월 19일 10시입니다. 총무성이 19일 발표한 11월의 전국 소비자 물가지수 2020년을 100으로 봤을 때 가격 변동이 큰 신선식품을 제외한 종합지수가 112.5로 전년 동월비 3% 상승했다. 플러스는 51개월 연속으로 상승률은 전월과 같은 수준이었다. 식량 급등이 계속되고 있고 전기료도 물가를 끌어올렸다. 신선식품을 제외한 식량은 7% 상승, 쌀류는 37.1% 상승으로 높은 증가세를 이어갔다.
초콜릿 등 과자류는 가격 인상의 영향으로 8.8% 상승, 원두커피는 산지의 날씨 분순 등으로 51.6%가 올랐다. 에너지는 2.5% 상승, 이 가운데 정부의 보조금 종료로 전기료는 4.9%, 도시가스료는 0.9% 올랐다. 반면 휘발유는 0.9% 하락과 휘발유세 잠정세율 폐지를 위한 보조금 증액으로 마이너스를 기록. 숙박료는 방일객 수요 등을 배경으로 9.2% 올랐다. 새 요금제에 따라 휴대전화 통신료는 14.5%나 상승. 생활 실감에 가까운 신선식품을 포함한 종합지수는 2.9%, 신선식품과 에너지를 제외한 종합은 3% 각각 상승했다. 소비자 물가 추이를 3% 상승한 것을 그래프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2025년 11월 일본 기업물가지수 일본은행 발표 전년 동월 대비 플러스 2.7% 증가. 일본은행이 2025년 12월 10일 발표한 11월 기업물가지수 결과는 다음과 같다. 2025년 11월 일본 기업물가지수 전년 동월 대비 2.7% 증가, 시장 예상치 2.7%와 일치한다. 이는 전월의 2.7% 상승과 동일한 수준을 유지했습니다. 연합인포맥스 월간 0 플러스 0.3% 상승, 예상치와 부합하는 증가폭이다. 기업물가지수는 Corporate Goods Price Index CGPI라고 되어 있는데 기업 간 거래되는 재화 서비스의 가격 변동을 나타내는 지표로 생산자 물가의 대표적인 지수입니다. 기업 물가 상승은 소비자 물가 CPI의 선행지표 역할을 하며 물가 압력과 인플레이션 흐름을 판단하는 데 중요한 지표입니다. 연간 상승률 2.7%는 전월과 동일하게 안정적이지만 여전히 물가 상승 압력이 존재함을 보여줍니다. 최근 일본은행이 인플레이션이 목표를 초과 지속되는 점을 고려해 기준금리 인상 정책이 강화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실제 금리 인상 정책 강화 보도도 나왔습니다. 자, 요것은 제가 이제 챗GPT한테 물어본 거고요. 한국 소비자 물가는 누가 발표하나? 한국은행의 역할은 인플레 둔화 지표, 트럼프 절묘한 타이밍에 발표, 물가 낮춰 소비자 물가 연간 2.7% 상승하면서 11월 인플레이션 압력이 완화됐다고 어저께 제가 방송을 한 거죠. KBS 뉴스 12월 19일에도 미국 뉴스를 따라서 이렇게 소개를 했었습니다.
기업 분석을 하면서 좀 이것을 작성해 봤던 건데 여기에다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미국 FRB의 존재가치를 고용 최대화와 물가 안정으로 밝히고 있다. 일본은행은 기업 물가지수를 발표하고 있다. 그렇다면 그 다양한 업종의 통계를 위하여 샘플 기법을 적용할 것이다. 거기에 비해 한국은행의 존재가치는 무엇인가? 한국은행 로비에 물가 안정이란 현판이 걸려 있다. 그러나 한국은행이 일본은행처럼 기업물가지수를 하고 있지는 않다. 한국은행이 기업물가지수 통계 책임을 해야 기업들이 샘플 기법으로 매입가격과 판매가격 추이를 제대로 공시할 것 같다. 한국은 일본에 비해 아직 멀었다. 도대체 한국의 소비자 물가 통계 발표의 책임 부처는 어디인지 헷갈린다. 데이터처냐 어디냐 도대체 소비자 물가, 기업 물가는 차치하더라도 말이죠. 한국은행 신관 로비에 있는 물가 안정이라고 큼지막하게 붙어 있습니다. 2023년 4월 27일 동아일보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일본은행 0.75% 금리 인상 30년 만에 높은 수준, 임금 인상 확인으로 금융 정상화 재개. 지지통신 경제부 12월 19일 13시입니다. 일본은행은 19일 금융정책결정회의를 열고 기준금리인 단기금리인 유도 목표를 현행 0.5% 정도에서 0.75% 정도로 올리기로 했다. 1995년 9월 이후 약 30년 만에 가장 높은 수준이다. 트럼프 미 정권의 고관세 정책에 의한 경제 물가의 불확실성이 후퇴해 내년의 춘투에서도 견조한 임금 인상이 계속된다고 판단. 2%의 물가 안정 목표가 실현되는 확실도가 높아졌다며 금융 정상화를 재개한다. 금년 1월 1일 7회만으로 2024년 3월의 마이너스 금리 정책 해제로부터 세어 네 번째 적극재정과 금융 완화를 지향하는 다카이치 정권이 금년 10월에 발족한 후로는 처음이 된다. 일본은행은 성명문에서 임금 인상의 원자가 되는 기업 수익에 관해 관세 정책의 영향을 가미해도 전체적으로 높은 수준을 유지한다라고 설명. 전국의 본지점을 통해서 실시한 기업의 청취조사 등을 근거로 해 기업의 적극적인 임금 설정 행동이 끊어질 리스크는 낮다라고 판단했다. 게다가 임금 인상분을 판매 가격에 전가하는 움직임이 계속되고 있는 것으로부터 임금과 물가가 모두 완만하게 상승해가는 메커니즘이 유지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지적.
엔저 경향이 계속되는 가운데 금리 인상을 보류하면 한층 엔시세가 하락해 수입 물가를 밀어 올려 인플레이션이 가속한다고 하는 염려도 이번의 판단을 뒷받침했다고 보여진다. 물가 상승을 가미한 실질금리는 여전히 큰 폭의 마이너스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일본은행은 완화적인 금융 환경은 유지된다라고 해 경제활동을 지지하는 자세를 강조. 향후에 대해서는 경제가 정세의 개선에 따라 금융 완화의 정도도 조정해 간다라고 해 금리 인상 노선을 표명했다. 이렇게 보도가 됐네요. 속보 장기금리 고비인 2%대로 금리 인상 관측과 재정 악화 우려 19년 7개월 만에 최고 수준. 요 그래프는 앞에 그 일본은행의 금리 0.75% 인상한 것을 얘기하는 거고요. 지지통신경제부에서 장기금리에 대해서도 보도를 했습니다. 19일 도쿄 채권시장에서 장기금리 지표가 되는 신발, 신규 발행이겠죠. 10년물 국채 유통 이율이 한때 심리적 고비의 2%대로 상승. 채권 가격은 반대로 하락하는 거죠. 채권 금리가 올린다는 것은 요게 장기 금리의 지표다. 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2006년 5월 이래 약 19년 7개월 만에 높은 수준. 일본 은행의 금리 인상이 계속된다고 하는 생각이나 다카시 정권에서 재정 악화가 진행되고 된다고 하는 염려로부터 채권 매도가 강해지고 있다. 장기금리는 버블 경제 붕괴 후에 저하 경향이 되어 1990년대 후반에 2% 밑으로 떨어졌다. 그 후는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도 디플레 불황의 장기화나 08년의 리먼 쇼크 후의 경기 악화 등으로 저수준이 정착됐었다. 일본은행이 13년 만에 2차원 완화를 시작되면서 2013년에 저하가 가속해 16년에 마이너스 금리 정책이 도입되자 한때 마이너스 0.3%로 가라앉았었다. 이렇게 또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한국사는 외국인 170만 명, 제조 광업 45%, 임금 수준 월 300만 원대.
12월 19일 중앙일보 일본판입니다. 국내에서 일하는 외국인 취업자가 110만 명을 넘어섰다. 국가데이터처는 18일 2025년 이민자 체류 실태 및 고용조사 결과를 발표했다. 올해 5월 기준으로 국내에 상주하는 만 15세 이상 외국인은 169만 2천 명으로 지난해보다 13만 2천 명 늘었다. 2012년 통계 작성 이후 늘던 외국인 상주 인구는 코로나19 유행 당시 130만 명대에서 정체돼 2023년부터 3년 연속 큰 폭으로 증가했다. 비전문 취업, E5 비자 쿼터 확대 등의 영향으로 풀이된다. 국내 상주 외국인 중 취업자는 지난해보다 9만 9천 명, 9.8% 많은 110만 9천 명. 지난해 100만 명을 넘어선 데 이어 올해는 110만 명을 넘어섰다. 특히 유학생 신분의 취업자가 지난해와 비교해 2만 3천 명 71.8%가 늘었다. 그 유학생이 중국인 유학생들도 많을 거고 동남아 유학생도 많을 겁니다. 한국에서 공부하며 일하는 유학생이 그만큼 늘었다는 얘기다. 송준행 데이터처 고용통계과장은 지자체나 대학 차원에서 유학생 유치를 위한 정책적 노력을 하고 있다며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는 등 복합적인 요인이 작용한 것으로 보인다고 설명했다. 취업자의 94.4%인 104만 7천 명은 임금 근로자였다. 임금 근로자의 월평균 임금은 200에서 300만 원 미만 52만 6천 명이 절반가량 50.2%, 300만 원 약 31만 6천 원 이상 38만 7천 명으로 다음으로 많았다. 직장 만족도는 만족한다의 응답이 68.7%로 2년 전보다 6.1포인트 상승했다라고 통계보고를 했는데 소비자 물가 통계부터 먼저 하고 외국인이나 좀 세봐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네요. 임진왜란이 발생하게 된 이유, 12월 18일 김정민 국제전략연구소 포르투갈 카톨릭 예수회 때문이었다라는 게 정답. 일본의 금이 많았다. 일본 전국시대에 전쟁을 하게 만들어서 무기를 팔아 금을 사갔다. 포르투갈 선교사들한테 비싼 값으로 샀다. 오다 노부나가 암살당한다. 그 부하가 카톨릭 신자이다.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내란을 일으키려 했던 이들을 막아냈고 전국 통일을 했죠.
나가사키만 개항시키고 다른 항구는 막는다. 선교사들을 막을 방법으로 선교사들을 조선으로 보내자는 착상을 한다. 선교사들이 자꾸 내란을 조장해가지고 자기네들 무기를 팔아먹으려고 했기 때문이다, 이런 얘기예요. 하비에르 선교사를 조선에 보내고 나가사키에 피해 숙청을 했다. 지금 한국 기독교 목사들이 바로 내란 세력이다. 소소행장 카톨릭 신자, 가등청정은 불교 신자. 별도로 지시한 거는 가등청정에게 소소행장을 죽이라고, 기회가 된다면은 조선을 먹을 것 같으면 죽이고 네가 가등청정이 네가 조선을 일단 거기서 좀 터를 받고 살아라. 이제 뭐 제대로 안 됐지만 일본인 농민들 납치해서 아메리카, 유럽 등 전 세계로 노예를 팔아먹었다. 누가? 외국인들하고 이 카톨릭 신자들이. 캄보디아 납치 사건 누가 주도했나? 같은 한국인을 자신의 종교를 믿지 않는다고 팔아먹는 우리 한국 종교인들 아니냐. 그 캄보디아 세력 중에서 종교인들이 있었다고 그러네요. 원주민을 다 죽이고 아메리카를 백인의 나라로 만든 카톨릭은 남미 쪽을 먹었고 기독교는 북아메리카를 먹었고, 이렇게 된 게 역사적으로도 이렇다, 이렇게 또 풀어 매기고 있네요. 맞는 얘기 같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